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순수 염색 기술교육 스마트칼라링의 박태영 강사입니다. 어, 어느새 여러분들 어, 이번이 다섯 번째 강의가 됐네요. 오 강. 어, 여러분들 일, 이, 삼, 사 강 아마 열심히 듣고 또 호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러분들 이번 다섯 번째 강의는 여러분들이 염색을 통해서 몰라서는 안 되는, 다시 얘기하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는 명도. 명도라는 건 여러분들 뭐죠? 염색, 염색을 할 때 밝기를 나타내는 거죠. 어두운 거냐 밝은 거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언더톤. 언더톤은 여러분 채도랑은 약간 틀려요. 그러니까 명도하고 채도는 밝기하고 그 다음에 반사색을, 그러니까 표현이 되는 색을 얘기한다면, 언더톤은 염색을 할 때 모발 속에 숨어있는 칼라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굳이 뭐 밖으로 드러나지도 않는데 숨어있는 칼라를 우리가 알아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중요합니다. 언더톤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바로 이 언더톤은 염색이 빠지면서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탈색을 계속 하면서도 나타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언더톤 때문에 염색을 실패하거나 언더톤 때문에 언더톤을 잘 몰라서 그 다음에 결과색을 잘 못 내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오늘 그 점에 대해서 제가 짚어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염색을 하면서 헤어 디자이너로서 평생 알아야 될 명도와 언더톤에 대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 강 주제인 명도와 언더톤, 첫 번째는 명도 이해하기, 그리고 언더톤 이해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모발의 발색 단계, 자연모가 어떻게 밝아지는지 이 부분에 대한 얘기, 그리고 언더칼라, 숨어있는 색상, 그리고 모발 색소는 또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텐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서 이번 포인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밝기 어둡기인 명도, 그리고 모발 속에 숨어있는 언더칼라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잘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여러분 출발하겠습니다. 일 번 명도와 언더톤 이해하기. 자, 명도와 언더톤 이해하기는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보통 그 브랜드 회사, 메이커 회사의 교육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면은, 어, 명도를, 밝기를 여러 가지로 구분해 놓은 회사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전체를 여러분들 밝기를 열 개로 쪼개 놓은 십칠 분법, 그 다음에 밝기를 열일곱 개로 쪼개 놓은 십칠 분법, 아 죄송합니다. 열 개로 쪼개 놓은 십 분법, 그 다음에 열일곱 개로 쪼개 놓은 십칠 분법, 그 다음에 스무 개로 쪼개 놓은 이십 분법. 자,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어, 십 분법은 뭐고 십칠 분법은 뭐고 이십 분법은 뭐냐면, 밝기를, 그러니까 일 번부터 십 번까지를 열 단계로 쪼개 놓은 것을 십 분법, 그리고 명도의 밝기를 일 레벨부터 십칠 레벨까지 열일곱 개로 쪼개 놓은 거를 십칠 분법, 그 다음에 스무 개로 쪼개 놓은 거를 이십 분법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내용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만 하나이기도 하지만 바로 여러분들 염색을 할 때 명도라는 친구는 명도라는 친구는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이렇게 나눠져 있을 때 어떠한 칼라, 그러니까 어떠한 명도를 어떠한 칼라라고 부르냐 이 내용입니다. 자, 다시 한번 명도는 숫자가 작아지면 여러분들 주로 어떤 색깔이에요? 그죠? 어두운 색깔이고요. 그 다음에 숫자가 커지면 주로 어떤 색? 자, 최초에 여러분들 이 십 분법이 만들어져서 우리가 어, 사 번은 갈색으로 부르자, 칠 번은 황갈색으로 부르자 이런 기준을 정하고 아래쪽으로는 숫자가 작아지면 더 어두운 칼라, 그리고 숫자가 더 커지면 밝은 칼라라는 거를 정했는데, 명도라는 거는 여러분들 어떤 회사나 좀 공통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명도는 손님한테 밝게 해줄까 어둡게 해줄까 이런 용도로만 사용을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언더톤 같은 경우 그리고 보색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여러분들 이 구역을 지워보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설명드릴 언더톤, 언더칼라는 특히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자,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좀 더 자세하게 들어주세요라고 제가 얘기한 이, 이유가 뭐냐면, 어, 여러분들 혹시 사 번이나 삼 번이나 오 번 이런 칼라로 삼 점 영, 사 점 영, 오 점 영 이런 칼라로 여러분들 염색을 하시면 다음번에 고객님이 새치 염색을 했지만 음, 다음번 염색을 할 때 칼라가 여러분들 약간 빠져오던가요? 아니면 그대로 오던가요? 그죠? 약간 퇴색이 돼서 오죠. 그때 여러분 퇴색이 된 모발에 나타나는 색을 언더칼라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어두운 계열의 칼라는 어두운 계열의 칼라는 오늘 염색을 해버리면은 어두운 색이기 때문에 어, 언더 칼라가 보일 리가 없겠죠. 그냥 까맣게 됐으니까. 그러면 이 언더톤이라는 언더 칼라는 언제 표현이 되냐면 색깔이 빠지면서 표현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퀴즈. 여러분들이 삼 점 영, 사 점 영, 오 점 영 이런 칼라로 염색을 했을 때, 새치 염색을 했을 때 혹시 새치 부분에서 어떤 칼라로 여러분들 주로 빠져서 오던가요? 혹시 이런 고객님들 만나보진 않으셨어요? 저는 만나봤는데 어, 나 왜 염색을 하고 나면 색이 이렇게 빠져? 이거 보기 싫은데 이 색으로 하지 마. 무슨 색일까요? 그렇습니다. 붉은색입니다. 자, 그러면 언더 칼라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쪽 한번 보시고 사 엔이라는, 사 엔 사 점 영이라는 칼라로 염색을 했으면 나중에 색이 빠질 때 바로 언더톤은 적색.
붉은색으로 빠질 확률이 크다는 내용을 이 언더톤이 표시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아, 사 번으로 염색을 하면은 다음번에는 약간 붉게 빠질 수 있구나. 자, 삼 번으로 염색을 해도 다음번에 약간 색이 빠져올 텐데 바로 어두운 적색. 당연히 어두운 적색이죠. 사 번보다 삼 번이 더 어두우니까. 자, 이 번으로 염색을 했어요. 그러면은 많이 빠지진 않지만 다음번에 빠진다면은 언더톤이 이 색깔일 가능성이 크다. 무슨 색? 붉은색입니다. 그러면 아주 어두운 적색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블랙은 염색을 하고 나면 잘 빠지지는 않지만 한 일 년 정도 여러분들 염색을 고객이 안 하시면은 일 년 정도 지나면은 약간 퇴색이 돼서 오죠. 그때 여러분들 반사빛의 느낌이 무슨 색이든가요? 그렇습니다. 붉은색입니다. 그래서 아주 아주 어두운 적색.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 새치 염색을 주로 했다면은 언더톤은 나중에 어떻게 빠져올 확률이 크다? 붉은색 계열로 빠져올 확률이 크다는 내용을 언더톤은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고객이 만약에 여러분들 삼 번, 사 번, 오 번 이런 컬러로 염색을 했는데 어, 빠질 때 붉은색으로 빠지는 게 너무 싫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그 방법을 제가 잠시 후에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 번으로 염색을 했다고 해도 약간 붉게 빠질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빨강 오렌지, 붉은 오렌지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육 번으로 염색을 해도 다음번에 빠져온다면 약간 오렌지빛을 띌 수가 있다. 그리고 칠 번으로 염색을 했다면 밝은 오렌지, 노랑 오렌지로 빠질 수 있다. 그리고 팔 레벨은 노랑, 밝은 노랑, 아주 밝은 노랑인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팁이 또 하나 있어요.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 주로 아까 새치 계열은, 새치 계열의 염색약은 염색을 할 때는 커버가 돼 있으니까 색이 안 보이지만 빠지면서 무슨 색을 띌 확률이 크다는 얘기였죠. 붉은색을 띌 확률을, 확률이 크다는 얘기를 제가 드렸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 여러분들 버진 헤어에 신생모에 탈색을 계속 한다면, 여러 번 한다면 여러분들 우리 모발에 가장 오랫동안 남는 색깔은 무슨 색인지 혹시 아세요? 다시 한번, 버진 헤어, 신생모의, 신생모입니다. 신생모의 탈색을 계속 진행한다면 우리 모발에 가장 오랫동안 남는 색은 바로 노랑입니다. 어, 저도 여러분들 제 머리 예전에 회색도 해보고 또 제 머리를 백모 탈색도 해봐서 너무 잘하는데, 계속 탈색을 진행하다 보면 여러분 노랑, 밝은 노랑, 아주 밝은 노랑, 아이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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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모 이렇게 빠져요.
그러니까 이 노랑이라는 친구가 여러분 버진해요. 신생모에서는 끈질기게 빠지지 않는 거죠. 어디에 남아서? 모발에 남아서. 그러니까 염색을 한 모발에는 붉은색이 끈질기게 안 빠지죠. 근데 염색을 안 한 모발에 탈색을 계속 진행한다면 무슨 색이 끈질기게 버티더라? 바로 노란색이 끈질기게 버티더라. 그게 바로 언더톤입니다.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저명도 쪽에 어두운 계열의 염색을 할 때는 주로 빠질 때 붉은색 계열로 빠질 확률이 높다. 고명도 쪽으로 탈색을 계속 진행하다 보면 우리 모발의 언더톤은 무슨 색이 최종적으로 남더라? 노란색이 남더라요. 어, 그러면 이거를 배우면은 어디다 써먹을까? 제가 아까 얘기했던 바로 고객이 싫어하는 색을 잡거나 또는 노랑, 노랑을 잡아서 바로 보색을 통해서 회색이라는 칼라를 하거나 백모 빼기를 할 때 사용을 합니다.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칼라죠. 애쉬 브라운이나 그 다음 백모. 노랑을 여러분들 잡아서 노랑을 잡아서 염색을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회색 염색을 할 때, 두 번째는 백모 빼기를 할 때. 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버진 헤어에서 신생모에서는 탈색을 계속 진행하다 보면 가장 오랫동안 남는 색깔이 여러분들 노랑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노랑을 잡지 못하면 절대 예쁜 애쉬 브라운 회색을 할 수 없고요. 잿빛 회색이죠. 두 번째, 절대 백모 또는 아이보리 탈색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이 노랑을 어떻게 잡느냐? 탈색을 하다 보면 노랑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보라색으로 제가 잡으라는 얘기를 지금 드린 거죠. 근데 보라색이라는 염모제의 레벨이 있는 곳으로 잡는 것이 아니고 이때도 조정색을 활용합니다. 자, 지금 고객의 모발에는 여러분 노란색이 많아요. 근데 이분은 지금 회색을 하고 싶어요. 그럼 이 노란색을 잡아야만 회색이 예뻐요. 왜? 바탕이 노란색이 많은 상태에서 회색 칼라를 넣으면은 무슨 색이 되니까? 카키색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거죠. 바탕은 노란데 내가 사용한 염모제는 분명히 회색이에요. 근데 세상에 나타나는 결과색은 회색이 아니고 카키색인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 백모빼기나 회색을 할 때도 바탕에 노란색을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잡느냐? 자, 탈색을 했어요. 탈색을 두 번, 세 번 했는데 노란색이 안 잡혀요. 그러면은 샴푸실에서 어, 탈색약을 다 헹구고 나서 물기만 꾹 짭니다. 그러면 수분이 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조정색 보라색과 삼 퍼센트 산화제만 일 대 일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일 대 일로. 자, 그럼 만약에 저처럼 여러분 짧은 머리라면 뭐 한 이십 그램, 이십 그램 준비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샴푸실에서 탈색약을 모두 물로 헹구고 물기는 꾹 짜고, 그리고 전체를 여러분들 우리가 염색이 끝날 때 하는 에멀전을 하듯이 장갑을 끼고 약을 에멀전을 하듯이 전체를 도포해요. 이 시간이 단 일, 이 분밖에 안 걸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일, 이 분만 지나면 무엇이 되는 거죠? 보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내가 탈색을 했어요. 노란색이 많아서 보색 중화를 했어요. 어디에서? 샴푸실에서 짧게. 근데 그러면 바로 회색을 넣어주면 되느냐? 아닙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한 번 더 탈색하고 회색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가 처음에 탈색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노란색이 많을 때 보색 중화는 잠깐. 오히려 제 설명은 길었지만 여러분 시술 시간은 굉장히 짧은 거죠. 몇 분? 일, 이 분. 보색 중화는 샴푸실에서 잠깐. 그리고 나서 바로 회색? 아닙니다. 여러분들 혹시 어, 남자분한테 탈색을 일 회 한 번만 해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들 혹시 염색을 안 한 분한테 탈색을 한 번만 하면은 그 색깔이 여러분들 굉장히 고급스럽던가요? 그죠? 그렇지는 않죠. 약간 우리가 노랑 오렌지라고 얘기하는, 좀 우리끼리 표현할 때는 단무지색 같아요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잖아요. 약간 촌스러운 듯한 그런 색이에요. 무엇을 하면은 탈색을 딱 한 번만 하면. 근데 재밌는 거는 여러분, 제가 방금 탈색을 한 번 하면 무슨 색이라고 그랬어요? 노랑 오렌지예요. 근데 여러분, 오렌지가 더 강해요? 노랑이 더 강해요? 오렌지가 더 강하죠. 놀라운 사실은 신생모에서는 탈색을 하면은 이 더 센 오렌지가 먼저 빠지고 무엇이 끝까지 버티더라? 그죠? 노란색이 끝까지 남더라. 그래서 우리 자연 모발의 발색 단계를 보면은 어두운 색에서 갈색으로 점점 밝아지고 오렌지를 거쳐서 노란색이 오랫동안 남다가 끝내는 백모가 되더라. 바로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언더 칼라, 숨어있는 칼라도 여러분 어둡게 하는 칼라는 적색 그리고 오렌지로 빠지면서 표현되기 쉽지만 계속 탈색을 진행한다면 결과적으로는 노란색, 아이보리가 가장 오랫동안 남더라. 이 얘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색소의 변화입니다. 어, 여러분들 우리 모발에는 어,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 모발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흑갈색 어두운 편이잖아요. 이 모발에는 여러분 우리 모발의 색소 중에서 파란 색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시 한번, 우리나라 사람들의 어두운 모발에 멜라닌 색소는 파란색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번도 본 적은 없죠. 우리 자연모의 파란색의 색소는. 바로 이 파란색의 색소는 우리 눈에도 띄기 전에 염색을 하거나 탈색을 하면 일 번으로 날아가고 우리 눈에는 무슨 색만 보이는 거죠? 빨간색이나 오렌지나 그 다음에 옐로우 색깔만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발의 색소 변화를 보면은 푸르등등한 파란색은 금방 날아가고요. 그 다음에 붉은색과 오렌지도 빠지고 결국은 가장 오랫동안 신생모의 탈색에서 남는 색깔은 노란색이더라. 이 내용입니다. 자, 이 그림이 나타내는 내용은 바로 그 내용인데, 제가 여러분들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첫 번째는 언더톤을 이용하면은 염색을 잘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언더톤을 어떻게 이해했죠? 저명도에서는 빠질 때 붉은색이나 오렌지로 빠지는 거, 고명도 탈색에서는 노란색이 오래 남는 거. 자, 그 다음에 두 가지, 두 번째는 어, 그러면 이 언더톤이라는 친구를 잘 잡아야 염색이 예쁠 텐데 어떻게 활용하기로 했죠? 그죠? 새치 염색을 하고 주로 붉게 빠진다면은 그린의 조정색을 넣어주자. 몇 프로 몇 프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회색이라든지 백모를 뺄 때 예쁜 잿빛 회색을 하고 싶다면 반드시 이 색깔을 잡아야 된다. 무슨 색깔? 그죠? 노란색. 근데 이 노란색은 무엇으로 잡으면 된다 그랬죠? 보라색 조정색과 삼 퍼센트 산화제로 샴푸실에서 에멀전 하듯이 일, 이 분만 하면은 바로 보색 중화가 된다. 이때 바로 보색 중화하고 나서 회색을 입힌다고 그랬나요? 아니죠. 한 번 더 빼고 회색. 마지막으로 회색을 입힐 때는 무슨 산화제? 삼 퍼센트 산화제. 그리고 조정색 이십 퍼센트 넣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 강까지 내용 준비한 거는 제가 여기까지고요. 오늘 여러분 명도와 언더톤 정확하게 이해하셨나요? 네, 이해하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저도 참 기쁘고 감사한데요. 오늘 여러분들 명도와 언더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고객이 싫어하는 색을 반대되는 색으로 잡을 수 있다는 거, 그 점만 배우셔도 큰 힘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어, 또 열심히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즐거운 모습으로 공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 강 여러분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육 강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 감사합니다.